안녕하세요. 양의 상담, 범의 변론, 양범 대표 변호사의 법무법인 숨결로입니다. 이번에는 저의 소송 사례 중에서 사기죄로 고소당한 의뢰인에게 무죄 판결을 받아들인 사안을 소개해드립니다. 피고인은 피해자에게 자신을 믿고 투자하면 원리금을 포함하여 세 배 이상의 수익금을 주겠다고 거짓말했고 피해자로부터 돈을 받았으며 피고인은 사실 별다른 돈을 벌 방법도 없으면서 돌려막기 식으로 계속적으로 투자자를 모집하고 있었다는 혐의로 사기죄로 기소가 된 사안입니다. 본 법인은 피고인을 변호하여 피해자가 진술을 번복하고 있는 점, 피해 금액이 정확하게 특정되어 있다고 할 수 없는 점, 피해자의 진술이 다른 증인들과 일치하지 않고 있어 그 진술의 신빙성이 상당히 의심되는 점 등을 주장하였습니다. 법원은 위와 같은 저희 주장을 받아들여서 피고인이 자신을 믿고 투자하면 원리금을 포함하여 세 배 이상의 수익금을 주겠다라는 말을 한 사실은 인정하나 위사실만으로 피고인에게 편취의 범의를 인정하기에 부족하다는 이유로 무죄의 판결을 선고하였습니다. 법무법인 숨결로는 여러분의 법률 고민을 여러분의 입장에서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법률 생활의 동반자입니다. 각종 금전사기, 금융사기, 사업사기 등으로 고민 중이신가요? 즉시 위에 보이는 숨결로의 연락처로 전화주세요. 여러분의 법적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성실히 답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